6월 13일 문학채널 뉴스입니다. 백두산 시낭송협회 연합시낭송 콘서트가 지난 9일 강원도 강릉 송정해변에서 열렸습니다. 이루다 낭송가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콘서트는 최송자, 이루다, 강일석, 문미란, 안희영, 이여진 낭송가 등 모두 34명의 낭송가가 파도 소리와 함께 시를 낭송해 많은 관광객을 즐겁게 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강원도 강릉의 백두산 시낭송협회가 경기도 부천의 복사꽃 시울림 시낭송회, 경기도 일산의 고양시 낭송협회, 그리고 서울의 한국문화예술공동체 시가우를 초대하여 4개 단체가 공동으로 펼친 행사였습니다. 이날 공연에서 주목을 끌었던 이루다, 최송자, 문미란 낭송가의 공연 모습을 차례로 보시겠습니다.
8월 15일에 서정주. 민족이여, 우리 모두 끝끝내 환장해버리고 말까? 때리고 부시고 불지르고 서로 죽여 조국은 그만 쑥대밭을 만들고 우리 모두 환장하여 미쳐버리고 말까? 아우보단도 형이 잘 먹어야 되겠으니 아우 몰래 아우의 것 훔쳐서 먹고 아들은 애비보단 잘 입어야 되겠으니 애비의 옷 벗겨서 제 몸에 걸치고 제자는 스승보단 똑똑해야 되겠으니 스승의 얼굴에 돌을 던지고 이웃은 이웃보단 잘 살아야 하겠으니 속이고 모함하고 원수를 만들고 아비규환의 지옥과 같이 서로 할퀴고 싸우고 맞부딪혀 우리 모두 다 쓰러지고 말까.
민족이여, 저 모진 매에 쫓겨다니던 외정 36년간 기맥히면 우러러보던 저 도라지 꽃빛 우리의 하늘 밑에 저기는 백두산, 저기는 지리산, 저기는 두만강, 저기는 한강, 저기는 대추나무 선 자네의 집, 여기는 우리 집. 벚꽃도 피었네. 민족이여, 그 환장한 마음으로 치켜든 두 주먹으로 차라리 환장한 채 가슴을 쳐. 그깟 놈이 공산주의 같은 것 팽개쳐버리고 못 울겠는가, 못 울겠는가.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모두 묻혀 계시는 이 나라 땅일세. 여기 쓰러져서 못 울겠는가, 못 울겠는가.
천년 사랑, 박종화. 천년에 한 알씩 모래를 나르는 황새가 있었단다. 그 모래가 쌓여 산이 될 때까지 너를 사랑하고 싶다. 천년에 한 번 피는 꽃이 있었는데 그 꽃의 꽃잎이 쌓이고 쌓여 하늘에 닿을 때까지 너를 사랑하고 싶다.
학은 1000마리를 접어야 행복을 가져다 주지만 나에겐 너만 있으면 행복하다. 하늘에게 소중한 건 별이고 땅에 소중한 건 꽃이고 나에게 소중한 건 바로 너란다. 내가 한강에 100원을 빠뜨렸을 때 그거 찾을 때까지 우리 사랑하자. 예전엔 모르던 사랑, 지금은 편안한 사랑, 나중에 편안할 사랑이 바로 너란다. 장미꽃은 사랑, 안개꽃은 죽음을 뜻하는데 난 너에게 안개꽃에 장미를 꽂아주고 싶다. 왜냐면 난 너를 죽도록 사랑하니까. 영원히 맑은 그대의 일생을 통해 만난 이 세상 다 변해도 사랑해요. 영원히. 햇살이 눈부신 날 투명한 유리병에 햇살을 가득 담아두고 싶다. 너의 흐린 날에 주기 위해서. 사랑한단 말이다. 사랑한단 말이다. 사랑한단 말이다.
너도 울어라. 황진이, 이생진. 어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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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여. 상여소리, 집 앞을 지나가는 소리. 밤마다 방문 열고 진이 옆에 누웠다 가네. 진아, 너도 울어라. 내 어미 현금이 검은 것 듣던 겨울밤. 외롭거든 쌀이문 밀고 나가 눈 덮인 달을 품고 울어라.
울다 울다 석 달여를 울고 울다. 슬프거든 외롭거든 진아 거문고 뜯어가며 울어라. 울고 울다 석 달여를 울고 울다. 주먹을 움켜쥐고 이를 악물고 허리를 죄고 바다가 보이느냐. 진이야, 오늘은 우리가 강릉에 왔다. 강릉 송정의 바다가 보이느냐. 우리가 왔다. 너의 넋을 기리기 위해 우리가 왔다. 진아, 진아, 너도 바다와 같이 울어라.
다음 뉴스입니다. 국내 시낭송 공연 기획연출 1인자인 유미숙 낭송가가 오는 20일 전북의 시 자연을 그리다 제8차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지난해 가을 불특정 관객 1,300명을 끌어모아 시낭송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유미숙 낭송가가 이번에는 어떤 공연으로 이슈를 던질지 벌써부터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유미숙 낭송가의 이번 공연은 6월 20일 오후 7시 전라북도 전주에 펼쳐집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허진 낭송가가 이끄는 시가 머무는 마을 시가단은 오는 22일 저녁 서울대학로 마로니에 공연 야외 공연장에서 6월 정기 공연을 펼칩니다. 호국의 달 6월을 맞아 펼치는 이번 공연에서 회원들은 주로 애국시와 민족시를 낭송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옥례 낭송가가 이끄는 문학채널 시시콜콜은 오는 7월 1일 경기도 양평의 소나기 마을 황순원 문학관 강당에서 황순원 문학을 기리기 위한 제1회 문학채널 소나기 마을 시낭송 콘서트를 엽니다. 시시콜콜은 그동안 준비한 창작 시극 5편을 차례로 무대에 올리게 되는데 황순원의 소나기, 박규리의 치자꽃 설화, 박두진의 갈보리의 노래, 김춘수의 꽃과 기영도의 빈집 등을 시낭송극으로 다시 창작하여 이날 첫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공연 관람 신청은 전화 02-539-3744에서 받고 있으며 신청자에겐 소나기 마을 무료 입장권과 소나기 마을 체험 티켓을 배부해 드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아나운서 한옥례였습니다.